네, 여기 삼평동에 왔는데요. 음, 바로 요 건물, 제가 언제나 대기하는 건물에서 콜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수색, 예, 콜이 별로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일단 장타를 한번 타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수색 가서 뵐게요. 네, 힘내라 신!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어, 도착했어요. 여기는 음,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날씨 갑자기 추워졌죠. 월요일이고 요즘 콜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시작부터 제가 원래 서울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단가가 괜찮은 콜이 떠서 여기에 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건너편이 상암동입니다. 상암동. 그래서 제일 가까운 콜포인트라서 상암동 쪽 가서 두 번째 콜 잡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가능하면 좀 멀리 돌으려고요. 네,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봬요. 네, 어, 저기 미추홀구 학익동, 예, 학익동 갔었죠. 어, 학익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시간이 여기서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학익동이? 음, 생각외로 빨리 되게 오래 걸리네요. 예, 뭐 어찌됐든 바로바로 움직이도록 할게요. 학익동 갔다가 저기 뭐야, 콜이 없으면 저기로 가야죠. 하, 그 엊그저께 같이 구월동을 갈 수 있도록 하죠. 네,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한번 드리고요. 네, 상암동 와본 지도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간만이네. 상암동 자체를 오기를 싫어해요, 사실은. 이 거리적으로 거리가 멀다 보니까 오기도 싫고, 여기 뭐 콜 상태가 그렇게 좋다는 느낌 없었거든요. 근데 생각외로 뭐 지금 들어와서 보니까 콜들이 계속 나오긴 나오네요. 예, 나쁘진 않습니다. 예. 요즘 뭐 방송국 자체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 저는 좌우지가 오늘 어, 가능하면 장타 위주로 해서 좀 넓게 한 바퀴 돌고선 어, 움직이는 걸로. 어, 어쨌든 여기 상암동 <laughs> 진짜 간만이네. 좀 이따가 학익동 가서 뵐게요. 어, 언제나 행동수칙은 똑같아요. 어, 이런 날 같은 경우는 내가 장타를 타겠다 싶으면 일단 제일 가까운 메인 콜 포인트로 달려가는 거예요. 달려가서 이제 거기에 걸맞는 콜이 있으면 thank you인데 없으면 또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 대신 메인 콜 포인트에는 아, 방법을 이리저리 바꿀 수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 물론 이제 어, 패턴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해가지고 팔, 구십 퍼센트 이렇게 맞추는 게 중요한데 요즘은 그게 쉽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이 더 잘 아시겠지만 거기와 엇비슷하게만 해도 다행이라는 거죠. 잠깐만, 바로 옆인데? 어, 네. 어, 고객님이 지름길을 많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생각외로 빨리 왔어요.
여기서는 용현우동도 아까 가깝더라고요. 예, 가까운데 지금 이 시간은 음, 무조건 메인 콜 포인트. 근데 주안역 같은 경우는 늦은 시간에 좀 괜찮은 콜들이 뜨고요. 예. 여기 솔직히 이제 숭의역이라든지 이런 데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 이제 숭의역, 그 다음에 동인천역 이쪽도 이제 콜 잘 나오는 곳인데, 하, 저는 이제 그쪽이 참 그 좋은 콜들이 많이 나오는 걸 앎에도 불구하고 여기 오면 무조건 일단 구월동으로 달려가게 되네. 그래요. 예. 구월동이 오늘 기사님들이 많긴 많을 텐데 그냥 아, 원칙적으로 <laughs> 음, 월미도 들어가는 버스가, 버스 타도 그 계양동이라든지 요런데, 근데 오늘 월요일이니까 그냥 정석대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여기 구월동에 도착했고요. 한 십오 분? 어, 그런데 언제나 오면은 구월동에 그렇게 기사님들이 많진 않아요. 음, 네. 이 정도면 양호한 거 아닌가요? <laughs> 예. 로지 기사님은 한 육십일 분 계시는데, 이게 이제 퍼져 있잖아. 어, 어, 카카오 기사님 요 정도. 이 구월동 같은 경우도 좀 넓, 넓은 편이죠. 그래서 저는 언제나 대기하는 곳 <laughs> 여기 그 주차장, 공영 주차장에 언제나 대기합니다. <laughs> 좀 이따가 음, 저주간 장타를 노려볼 거예요. 근데 느낌은 콜이 너무 없어서 뭐 착지가 너무 괜찮으면 뭐 시흥 백오십이라든지 요런 데는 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열두 시가 안 됐기 때문에 어, 또 다른 콜 포인트로 가는 시간이 괜찮다고 하면 뭐 가도 어, 관계는 없죠. 예, 저주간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구월동입니다. 엊그저께인가요? 토요일하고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죠. 예. <laughs> 비슷하게 돌아가려면 여기서 서울이 제대로 된 콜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laughs> 콜을 잡긴 잡았어요. 어. 음... 도곡동 가는 콜인데 사만 오천 원, 뭐 단가 좀 빠지지만 가야죠. 오늘 느낌이 콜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음, 요 콜 타고 가야죠. 시간이 어저께 마포까지는 한 삼십여 분 걸렸는데 이거 그래도 꽤 걸릴걸? 음, 사십 분밖에 안 걸리는군요. 음, 양호하네요. 이 시간에 가면 어찌됐든 간에 장타콜 하나 더 탈 수 있을 것 같고, 음, 좀 이따가 도곡동에서 뵙도록 해요. 음, 불행 중 다행입니다. 이 콜을 잡아서. 너무 조용해요. 콜이 별로 없습니다. 예, 좀 이따 봬요. 예, 도착했고요. 음, 아주 적시에 요 콜이 나와줘서 thank you였고, 일단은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여기 뭐 도곡동, 음, 제일 빠른 콜포인트로 가야죠. 음, 제일 빠른 콜포인트가 어딜까? <laughs> 뭐 양재동이겠지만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음, 버스 타고 일단 또, 음, 하던 대로 해야죠. 음. 어쩌다 보니까 양재를 그냥 지나쳤어. <laughs> 근데 뭐 여기 이제 뱅뱅사거리거든요. 근데 생각외로, 음, 여기 이제 여기 뱅뱅사거리 이쪽은 좀 틈새인데, 틈새인데 생각외로 그렇게 콜이 없네. <laughs> 막 올리고 이런 게 없어요. 에휴, 인천 쪽도 이제 솔직히 단가가 좀 맞아야지 가잖아요. 근데 뭐 단가가 별로고. <laughs> 음, 아, 이것이 여기서 단가 고르면 안 되는데, 일단 분위기 안 좋을 때는 착지 좋은 대로 그냥 바로 뻗어 나가는 게 최고죠. 예. 여기 신사역까지 나왔어요. 예, 버스 투어 하면서 딱 왔는데 특별하게 녹록한 콜이 없다. 열두 시 사십사 분. 예, 거진 이제 막판인데, 그래서 콜을 하나 잡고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뭐야? <laughs> 기똥찬 콜이 떴는데 그걸 못 잡았네요. <laughs> 어, 육만 육천 원? 운중동 가는데 왜 육만 육천 원이지? 네, 돌고 돌아서 가나 보다. <laughs> 예, 어찌됐든 여기서 괜찮은 단가콜을 하나 잡고 나가줘야 됩니다. 예. 오늘은 이제 단가라든지 뭐 장타라든지 요런 콜을 잡기 위해서 왔으니까, 예, 뭐 어디서든 한 번만 제대로 잡으면 되잖아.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예, 모르겠어요. 여기 신사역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뭐 차 타고 올라오다 보니까 역삼역이라든지 뭐 이런 데는 콜 단가가 뻔해요. 예, 특별하게 괜찮은 콜도 없고 그래가지고, 예, 한번 여기까지 올라와 봤습니다. 뭐 한남동까지 갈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시간이 열두 시 사십오 분인지라 요즘 한남동도 그렇게 콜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예, 일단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 좀 이따 봬요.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오, 육 분 내로 가겠습니다. 거기 그 설렁탕집 앞 그 주차장으로 가면 되죠? 네. 네, 영덕동인데요. 여기 흥덕, 흥덕지구예요. 여기는 일단 여기로 갈게요. 음, 잡을 만한 콜이 없어요. 예, 사실은 인천이나 부천 쪽으로 좀 빠지고 싶었는데 일단 단가적으로도 그렇고 요게 이제 그나마 <laughs> 삼십 분 운행하면서 사만 원 좀 넘어가지고 요 콜 그냥 잡았습니다. 예, 영덕동 가서 뵙도록 해요. 음, 여기 갔다가 뭐 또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보죠. 뭐. 도착하면 한 시 반 정도 되니까 영통은 콜이 없을 것 같고요. 예. 좌우지간 가서 한번 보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덕도 흥덕지구에서 또 깜깜이라도 하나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 좀 이따 봬요. 음, 빨리 왔어요.
예, 빨리 왔습니다. 요 선택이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음, 여기는 저기 태광씨씨 바로 앞인데 여기 한우집에서 초저녁에 콜 잘 나오죠. 예. 음, 여기 한우집에서 뭐였지? <laughs> 이름을 못 외워 나는. 음, 그쵸? 나주집 맞아, 나주집. <laughs> 아, 일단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구 분이에요. 어, 한 시 이십구 분이고요. 어, 여기서는 보시다시피 영통도 가까운데 저번에 영통을 가보니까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음, 여기 이제 이쪽 왼쪽에 음, 요 길가에 가면 음, 셔틀도 탈 수가 있습니다. 저기 어디로 올라, 분당 쪽으로 올라가는 셔틀도 탈 수 있고, 뭐 영통이나 인계동으로 갈 수 있는 셔틀 탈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움직일까요? 예. 건너편에서 이제 분당 쪽으로 올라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어, 봐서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잠시 음, 블랙 타임을 <laughs> 가질게요. 저도 블랙 타임 가진 다음에 급하게 뭐 서두른다고 답 나올 것 같고, 아예 색다르게 그냥 인계동으로 확 들어가 버릴까요? 저번에 인계동 가니까 되려 콜이, 콜들이 많더라고요. 음, 글쎄. 저는 이제 음, 여기 셔틀이 곧 와요. 어. 일단은 밖에 요즘 춥잖아요. 밖에 십 분 이상 있으면 안 됩니다. 이 걸어가서 뭐 콜 잡고 이러는 상황 아니면은. 그래서 편의점에 앉아 있다가 지금 좀 있으면 어, 셔틀이 와서 셔틀 타고 정자동 쪽으로 올라가려고 해요. 그 다음에 지금 요 앞에 저 주유소 앞인가요? 정류장 하나 있는데 거기에 있으면은 저기 서울 택시들도 간혹가다 아, 강남 하면 태워주더라고요. 예. 좀 아, 네. 저희 구독, 구독자분하고 얘기도 나누고 콜을 또 뜨긴 떴는데 안 타다가 <laughs> 마지막 콜로 지금 이 콜 하나 잡았어요. 음. 마북동 내려가는 콜인데 너무 못 타서 이 콜 타고 마북동 일단 가볼게요. 시간은 벌써 다섯 시가 다 됐네. 놀, 놀다 보니까. 어, 좀 이따가 마북동에서 인사드리고 가죠. 네, 한 십오 분 운행하는 콜이라서 안 올 수가 없었어요. 네. 음. 아, 오늘 좀 굵직한 놈으로 좀 타려고 했더니, 아, 참. 이 정자동에서도, 정자역에서 콜이 몇 개 나오긴 나왔는데, 뭐 서울에 가는 콜도 나오고 그랬는데, 역시 저는 집 주위에만 있으면 삥도 안 타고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강남에서도 그럴 때가 많고요. 참 저의 단점입니다. 음, 삥바리를 타려고 해도 뭐 삥이 안 보이는 걸 어떻게 해. <laughs> 그죠? 음, 어찌됐든 저는 멀리 가야 됩니다. 에, 늦은 시간에 있어요. 열두 시, 뭐 한 시 이후에 멀리 가서 정말, 에, 전투력을 되살릴 수 있는 그런 지역에 가 있어야지만이 콜을 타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뭐 여기서 마무리를 하는데 역시 늦은 시간에 콜이 너무 없어요. 그쵸? 음, 저만 그런가요? <laughs> 오늘 아까 우리 구독자님 같은 경우는 이 장타를 별로 안 타고 강남하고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타는데 오늘 되게 많이 타셨더라고요. 매출이 이십칠만 원인가 되시더라고요. 음, 되게 잘 타죠. 예. 그러니까 자기만의 루틴을 언제나 고집하고 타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최고의 정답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누구와 비교하는 것보다 자기만의 루틴을 가지고 있는 게 최고라는 거죠. 저는 오늘 뭐 별로였죠. 어찌됐든. <laughs> 별로인 건 별로라고 얘기해야죠. <laughs> 요 마지막 콜도 이제 우리 구독자분하고 얘기하고 뭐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음, 매출은 조금 채우고 들어가야 되잖아. 아우, 사회적 지위와 소셜 포대기가 있지 말이야. <laughs> 그래서 요 콜이 그래도 뭐, 예, 단가가 좀 세게 올라온 편이라서 요 콜을 마지막으로 타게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그 차 타고 보정동에서, 어, 광주에 들어가는 차를 탈 건데, 어, 보정동은 아침 콜이 또 괜찮은 콜이 나올 때가 있어서 가서 한번 뭐 괜찮은 콜이 있으면 또 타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굵직한 놈으로다가 좀 고르려고 했지만 그게 정자동에서 실패했다는 거. 네, 그래서 맛이 갔습니다. <laughs> 어찌됐든 늦은 시간에 콜이 없는 게 문제예요. 방법론적으로 어떤 게 정답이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구독자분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laughs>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하죠.
그걸 바라잖아 미러 아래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